이게 심장이 안 좋게 되면은 이쪽이 엄청나게 두툼해집니다. 볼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북목 형태로 이렇게 엄청나게 돌출되거든요. 그리고 또 만져보게 되면은 이 만져볼 때 어떻게 만져보시면 되냐면은 젊은 친구들 여기 한번 만져보세요. 아주 이게 얇어. 너무너무 얇어. 근데 좀 이쪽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 있으면요, 그 젊은 친구들에 비해 가지고 여기가 두툼하기가 말로 뭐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무진장 이게 이렇게 두툼해져요. 그러면 이거는 분명히 심장 쪽에 문제가 발생한 거기 때문에, 자, 심장 쪽에 문제가 발생하면 무조건 고혈압, 저혈압이 있는 것이고, 무조건 당뇨하고 연결될 수 있는 것이고, 당연히 심장 쪽에 문제가 발생하니까 당연히 중풍 같은 것이 올 수 있는 것이고, 했을 때 여기를 보는 거예요. 여기에 두툼한 거를 반드시 없애줘야 돼요. 자, 요거 두툼한 걸 없애는 것이 심장 경락입니다. 잘 모르겠으면은 손바닥에 딱 이렇게 해가지고, 자, 손바닥에 보게 되면은, 자, 새끼손가락하고 약손가락 이 사이를 따라와가지고, 자, 여기 두 번째 손가락, 이게 생명가, 이게 감정선이라고 하거든요. 요 감정선 중앙에 여기 소부라는 혈자리가 있어요. 소부. 여기 소부라고 하는 것을 꽉 눌러주게 되면요, 눈에 띌 정도로 이게 목이 가벼워지고 들어갑니다. 실질적으로. 그리고 말랑말랑해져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소부라고 하는 자리를 찾는 것이 뭐냐면은, 자, 여기 약지하고 소지하고 사이를 쭉 따라 들어와요. 따라 들어와가지고, 자, 손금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선, 이게 감정선인데, 요 감정선이 이렇게 있어요. 감정선과 만나는 그 바로 밑지점, 여기에 소부라는 혈자리가 있거든요. 여기다 딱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강하게 압박시켜주면요, 여기 목 아픈 사람들 여기 누르면 뭐 누르지도 못하게 아파요. 무지무지 아파합니다. 이쪽에, 자, 이쪽에 문제가 있다. 이미 이쪽에 딱 봐도 누가 봐도 이게 두툼하고 막 하다 하게 되면은 운동을 하면은 두툼해지지 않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운동을 하는 거하고 관계가 없어요. 자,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가 두툼하다 하게 되면 심장 쪽에 분명히 문제가 지속적으로 쌓이는 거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거울에다 대고서 혀를 한번 내보세요. 그러면 혀가 남들보다 크고 두툼하거나, 남들보다 혀가 크거나 두툼하거나 아니면 막 갈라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은 무조건 심장 쪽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대비를 해야죠. 자, 어떻게 대비할 것이냐? 뭐 병원 가게 되면 스텐트 박으라 한다. 뭐 이런 말을 해버리니까 너무너무 큰 겁을 주니까, 자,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꾸준히 소충 관리하세요. 근데 소충, 그 다음에 소부 관리하세요. 그 다음에 신문. 자, 소충이라는 자리는 어디냐면은 여기 새끼손가락에, 자, 여기 안쪽으로 이 지점. 자, 소충. 여기 말도 못하게 아플 거예요. 이 지점 관리해 주시고, 소부 관리해 주시고, 올라와가지고 신문 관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쭉 따라와가지고 소해 관리해 주시고, 아마 요 정도만 꾸준히 관리해 주시게 되면은, 자, 소충, 자, 제가 보여드리면서 할게요. 자, 소충, 소부, 신문, 그 다음에 소해 정도. 자, 요렇게 이렇게 한번 보일까요? 이렇게. 자, 새끼손가락이 소충입니다. 자, 소부, 그 다음에 신문, 그 다음에 쭉 들어와가지고 여기에 <coughs> 여기 마디 만나는 지점, 소해. 여기 관리해 주시게 되면요, 목이 그렇게 두툼했던 것이 쑥 내려갑니다. 내려가고 목이 안 돌아가던 목이 돌아가기 시작하고 꾸준히 관리하시면 얘가 내려가요. 거기에다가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자리가 바로 용천이라는 자리예요. 용천이라는 자리. 그리고 또 이것이 근육이 또 뭉치는 거니까 당연히 태충이 되겠죠. 그러니까 태충, 용천, 그 다음에 소충, 소부, 신문, 그 다음에 소해. 요 정도 관리해 주시게 되면은 이게 이렇게 나와 있던 것이 쑥 들어갑니다. 그러면 꾸준히 하시게 되면은 꾸준히 3개월이고 6개월이고 관리하시게 되면 거의 정상적인 형태로 돌아오거든요. 자, 이거는 혈자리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이건 생명과 관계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이거는 단순하게 거북목의 문제가 아니고 목이 안 돌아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이건 생명과 관계, 직접적인 연관이 갈 수 있고 차라리 깔끔하게 죽어버리면 괜찮은데 죽지 않고 만약에 풍이라도 걸린다든가 하게 되면 문제가 발생하니까 여기는 두툼해지고 목이 희한하게 두툼해진다. 목에 이상한 주름들이 생긴다. 그러니까 두꺼운 주름들이 생긴다. 그리고 두툼해졌다. 그렇게 되면은 무조건 100% 심장 쪽에 문제가 오고 있는 거예요. 오고 있다는 신호를 분명히 몸에서 줍니다. 그 신호를 어디에서 주냐면 여기에서 줍니다. 그래서 심장 경락 관리하시면 거짓말처럼 좋아져요. 그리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잠도 잘 못 자요. 왜? 심장이 일을 왜 끝없이 막 힘들어 죽겠거든요. 심장이. 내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심장이 잠을 자면서 편안하게 일을 해줘야 되는데 막 우리가 과속할 때 엔진이 막 뛰는 것처럼 걔가 막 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막 문제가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아무리 자고 나도 피곤하고. 자, 그랬을 때 여기를 푸는 자리가 거짓말처럼 어디에 있었냐면은 손에 있었다. 그런 다음에 또 방법은 뭐냐면은, 자, 요거를 손으로 이렇게 가져갑니다. 가져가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면, 하면은 여기가 도톰하게 보여요. 나옵니다. 요걸 잡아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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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 풀어주게 되면 목이 그렇게 가벼워지거든요. 자, 그런 다음에 특정한 도구가 없으면 여기를 막 문질러, 이게 심장이 가는 경락이 새끼손가락을 따라서 이렇게 쭉 가니까는 여기를 계속 막 쳐주고, 쳐주고, 문질러주고, 그러면 손이 그렇게 안 쥐어졌던 것이 바로바로 쥐어져요. 왜? 손이 쥐어지지 않던 것이 바로바로 쥐어진다는 것은 심장 쪽에 붓기가 많이 빠졌다는 얘기거든. 그러면서 목 쪽에 있는 이 두툼한 것도 사라집니다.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 심장 쪽에도 문제가 있어요. 여기가 딱 보면 두툼하거든. 그럼 이건 빼줘야 돼, 당연히. 자, 심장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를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자, 지금 우리가 견갑골이라고 하는데, 이쪽 뼈들 보게 되면은, 자, 여기가 툭 튀어나왔다. 이 사람은 어깨는 무지무지 아프죠. 어깨는 당연히 아픈 거야. 근데 어깨의 문제를 보면 안 돼. 이게 튀어나오면서 아프다 하는 것은 이분은 폐, 이쪽, 예를 들어서 이쪽이 튀어나왔다 그러면 오른쪽 폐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오른쪽 폐 경락, 설명 많이 드렸어요. 오른쪽 폐 경락, 소상도 있고, 어제도 있고, 태연도 있고, 뭐 공채도 있고, 척택도 있고. 이런데, 자, 소상, 자, 테이프로 소상 관리하시고, 그 다음에 어제 관리하시고, 그 다음에 태연 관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척택 정도. 요거 관리해 주시게 되면요, 이거 툭 튀어나왔던 거 쑥 들어가 버려요. 정말 놀라울 정도로 들어가 버리거든요. 이게 어깨의 문제가 아닌 거야. 이게 폐경락의 문제가 발생해가지고 그런 거거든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요, 잦은 기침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깨가 튀어나와 버리고. 그리고 당연히 환경 조금만 바뀌면요, 비염 바로 걸려버려요. 왜? 어깨가 튀어나와서 어깨 통증의 문제가 아닌 거야. 이거는 분명히 폐하고도 관계, 폐하고 100% 폐하고 관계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폐를 관리해주면서, 즉 폐경락을 쭉 관리해주면서, 만약 이런 도구가 없으면 여기를 막 때려주면요, 쑥쑥쑥 들어가요. 막 엄청나게 때리면 이렇게 폐가 이런 식으로, 자, 폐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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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들어가서 이리로 쑥 들어가거든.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엄지손가락을 타고 들어가가지고 소상에서 어제, 신문, 공채, 척택을 따라가지고 이렇게 해서, 자, 운문, 중부로 가서 쑥 폐로 들어가는 거예요. 폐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튀어나온 쪽, 오른쪽에 튀어나왔으면 오른손, 왼쪽에 튀어나왔으면 왼손, 잘 모르겠으면 양손 해가지고 딱 관리하게 되면요, 이 어깨가 돌출되었던 곳이 그냥 쑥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어깨 돌출은 그러면 얘가 돌출될 정도가 되면은 얼마나 어깨가 통증이 있겠습니까? 통증 사라지죠. 뼈가 튀어나왔던 것이 들어가죠. 정말 좋은 자리가 이럴 때는 폐경락. 더불어 얘는 폐하고 항상 함께 다니는 친구가 대장경락. 그래서 폐경락, 대장경락. 고맙게도 엄지손가락이 폐경락이고요. 그 다음에 검지손가락이 대장경락이에요. 그래서 엄지손가락 라인 여기 유튜브에다 다 올려놨으니까 계속해서 폐경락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대장경락 공부하셔가지고 경락 관리 주게 되면 그냥 싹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많던 어깨 통증이 거짓말처럼 사라져버려요. 자, 그래서 아, 이것이 여기에 심장의 문제가 여기에 들어가는 거구나. 폐의 문제는 이렇게 어깨에서 들어가는 거구나. 그런 다음에 아까는 이 친구가 여기 지금 비장은 좀 상대적으로 많이 작았고 간은 많이 컸었는데 지금은 거의 지금 이게 거의 비슷해요. 거의 살짝 여기가 더 많이 딱딱하거든요. 자, 그러면 간을 더 많이 관리해주게 되면 말랑말랑해집니다. 말랑말랑해져서 쑥 들어가 버려요. 즉 퉁퉁 부어가지고 딱딱해졌던 간들이 부드러워지는 거죠. 이게 크고 이게 많이 크다는 얘기는 간 경화라든가 경화, 딱딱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간 쪽에 분명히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데 이것이 조금씩 조금씩 누적이 되어서 오랜 세월이 되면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얘가 몸을 막 이렇게 틀어버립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얘가 커지면서 간이 커지니까 다른 장기 위쪽으로 폐를 눌러버리죠. 아래쪽으로 신장을 눌러버리죠. 왼쪽으로 비장을 눌러버리죠. 그러니까 얘가 커지게 되면 당연히 신장에 문제가 오는 것이고 그 다음에 폐에 문제가 오는 것이에요. 당연히 옵니다. 그러면은 이 친구는 왼쪽 폐에 비해서 오른쪽 폐가 더 크다는 이야기는 오른쪽 폐 경락을 관리해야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 비해서 오른쪽이 더 크다는 얘기는 간 경락을 관리해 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다행스럽게 이 친구가 신장에는 밸런스가 딱 맞아 있어요. 맞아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신장은 크게 신경 안 써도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비장, 만약에 여기가 더 크고 여기가 너무 크거나 너무 작거나 하게 되면은 간에 비해서 비장이 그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비장을 집중적으로 관리해줘가지고 비장과 간을 같이 관리해서 밸런스를 맞춰주게 되면 거짓말처럼 밸런스가 탁 맞아 들어옵니다. 이 친구는 간이 상대적으로 비장에 비해서 크니까, 비장에 비해서 간이 더 크니까 그러면 간 경락을 관리해주면서 몸의 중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비장 경락을 같이 해주면서 위를 관리해주게 되면 이 친구는 비염인데 비염이 깔끔하게 사라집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신장. 이 친구는 지금 허리가 아주 얇습니다. 허리가 얇다는 얘기는 허리 힘이 무진장 좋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나이를 먹게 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허리가 무진장 커져. 이게 막 이렇게 옷이 옷 입으면 이게 맵시가 하나도 안 나게 툭툭 튀어나갑니다. 툭툭 튀어나간다는 얘기는 뭐냐면요, 허리에 아무런 힘을 못 쓴다는 얘기예요. 허리가 너무너무 안 좋으니까 허리 쪽으로 막 세포가 막 모여들어가지고 뚱뚱해지는 거거든요. 자, 심장에 문제가 생기면 여기가 뚱뚱해지는 거야. 이쪽 폐에 문제가 생기면 여기가 뚱뚱해지는 거야. 마찬가지로 이쪽에 문제가 생기면 여기가 뚱뚱해져요. 여기에 문제가 생기면 여기가 뚱뚱해집니다. 자, 그런 것처럼 아줌마들 보게 되면 여기가 되게, 되게 많이 뚱뚱한데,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요, 허리 무지무지 아프죠. 허리 아프지, 무릎 아프지, 도대체 어디 한 군데 안 아픈 데가 없어요. 그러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용천만 딱 관리해줘도 거짓말처럼 안 아파요. 그리고 여기가 신장인데, 자, 심장과 신장은 함께 갑니다. 다시 심장과 신장은 함께 가요. 그러니까는 신장을 관리할 때는요, 심장을 관리하면 좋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심장을 관리할 때는 심장을 관리하는 게 좋습니다. 자, 심장 쪽에 문제가 있으면 심장 쪽을 관리하기 위해서 심장 경락과 폐 경락을 관리하면서 심장을 딱 관리해주면 이게 쑥 들어버려요. 거짓말처럼 얘가 날씬해집니다. 그러니까 날씬해지려고 막 살 빼고 다이어트하고 그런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것은 특히 있죠. 이게 이제 복부하고 관계가 되거든요. 복부 쪽에 막 이게 비대해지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아, 내가 신장 쪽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복부 쪽으로 허리 쪽으로 이렇게 살들이 많아졌구나. 그렇게 되면 신장을 관리해야지 하는 생각과 더불어 신장 쪽도 문제가 있구나. 심신이 함께 가는 거구나. 해서 관리하시게 되면은 여기에 있던 그 살들 거짓말처럼 사라집니다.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군살이 한 개도 없거든요. 자, 젊으니까 군살이 없지. 아니에요. 물론 젊으니까 그런 것도 있지만 이 친구는 신장 기능이 상당히 많이 발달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쪽에 있는 살 빼는 것도 가르쳐드렸고, 여기 뚱뚱해진 거 빼는 것도 가르쳐드렸고, 이게 돌출된 것도 어떻게 빼는지 가르쳐드렸고, 자, 이쪽에 문제가 있으면 요거는 머지 않아가지고 중풍이라든가 하여튼 심혈관계 질환들이 분명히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심장, 이거는 무조건 생명과 관계이기 때문에 되게 중요하니까 관리하셔야 됩니다. 하실 때 심장을 관리하면서 심장을 함께 관리해줘라. 그래서 심장경락과 심장경락, 그리고 심장 바로 옆에 있는 폐를 함께 관리해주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저희가 꾸준히 올려놓으니까 그런 것들 공부하셔가지고 관리하시게 되면은 정말 그 자리에서 좋아집니다. 자, 제가 비유를 들 때 기라고 하는 거, 지금 이게 우리가 기가 순환이 되어가지고 기와 혈이 순환이 되니까 제가 말을 하고 제가 망고를 먹고 망고를 먹었는데 혀를 휘둘렀더니 말이 나오는 거야. 자, 이런 것들이, 자, 이게 기와 혈이거든요. 자, 기와 혈이라는 것이 뭐냐면은, 우리가 불을 켜려고 스위치를 탁 켰어. 스위치를 키자마자 불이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심장 경락을 손 대자마자 여기에 반응이 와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형광등 스위치를 탁 키는 순간 불이 들어옵니다. 그와 똑같이 심장 경락을 손보게 되면 이쪽에 반드시 반응이 와가지고 여기 변화가 옵니다. 쑥 들어가 버려요. 이 친구 같은 경우 지금 폐 쪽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손을 딱 봤더니 이게 쑥 들어가지 않습니까? 아까 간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손을 봤더니 여기가 쑥 들어가 버려요. 왜? 즉시 기와 혈이 통하는 즉시 반응을 보입니다. 지금 현대의학이라고 하는 것이 뭐라고 하는 거는 이것이 뭐 3개월 또는 1년, 2년 그때 좋아진다는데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에요. 반드시 즉시 좋아집니다. 우리 기와 혈은 거의 빛의 속도와 비슷하게 다니기 때문에 거의 지구 한 바퀴 반을 돌아오는데 0.1초도 안 걸려요. 아주 빠른 속도로 변화를 줍니다. 그래서 심장 쪽에 문제가 발생하시는 분들, 목을 만져봤더니 많이 두텁다 하시는 분들 심장 경락 관리하시면서 심장 경락을 공부하셔서 관리해 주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이 돌출되었다. 그러면 오른쪽 폐경락과 더불어 오른쪽 대장 경락을 관리해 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혹시 질문하는 거 있으면 질문 받겠습니다.
어깨 균형이 안 맞는 것도 그 문제인가요?
그렇죠. 어깨 균형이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먼저 중앙에 있는 심장 쪽의 밸런스를 맞는지를 한번 봐주고, 왜? 얘가 균형이 안 맞게 되는 것은 혹시 얘가 심장이 누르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폐가 지 혼자서 이렇게 되지는 않거든. 심장이 혹시 더 비대해지면서 얘를 압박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자, 이게 장기가 이 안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자, 폐가 이 안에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심장이 이 안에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비장이 이쪽에 들어와 있고, 비장이 여기, 간, 비장, 그 다음에 심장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얘들이 제한된 공간 속에서 한 놈이 더 커졌으면은 반드시 풍선처럼 한 놈이 더 커지기 전에 한 놈이 작아져야 되고 눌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심장 쪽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심장 쪽에 문제가 발생해서 폐에 영향을 미칩니다. 폐가 커지니까 아니, 안 되겠어. 간 쪽으로 밀어붙이는 거야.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럼 어디를 주로 해야지 어깨, 보통 어깨 균형이 안 맞는 사람이 되게 많잖아요.
많습니다. 예.
젊은 사람들.
예. 그럴 때는 등을 보는 게 제일 좋아요. 등을 딱 봐가지고 이렇게 벗겨놓고 보게 되면은 이 친구는 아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살짝 여기가 돌출돼서 이 친구, 젊은 친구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 자, 이 친구는 심장 살짝 손봐줘야 돼. 그리고 오른쪽 돌출, 오른쪽 폐 손봐줘야 돼. 오른쪽 폐와 더불어 대장이 함께 되니까 대장면을 같이 손봐줘야 돼. 그러면 여기가 쑥 들어가고 여기가 돌출되어 들어가 버리고 여기도 균형이 딱 맞아 들어옵니다. 그럴 때 쓰는 자리가 원혈이에요. 원혈 몇 군데만 탁 터치해주게 되면 한 너댓 개만 가지고 싹 제거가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히 언제까지? 딱 젊은 애들하고 비교해 봤을 때 아무런 차이가 없을 때까지. 또 질문 없습니까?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했다.